안녕하세요. 리즈멘토 학원입니다. 앞에 영상에서 자소서 잘 쓰는 법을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서류에 합격하면 면접도 봐야죠. 면접 잘 보는 방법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신다고 해요. 이번 영상은 면접 전날에 봐도 유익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합리적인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다고 했는데 일단 듣고 싶은 말을, 면접관이 듣고 싶은 말을 한다고 하셨었어요. 그거는 어떻게 해야지 할 수 있을까요?
아, 예. 면접은 그러니까 학습 내용과 관련해서 물어보는 면접도 있고, 일반적으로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하는 학습 능력이 어떤지, 가능성이 어떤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뭐 도덕성은 어떤지 이렇게 묻는 면접이 있는데요. 지금 오늘 잠깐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한 어떤 인성 면접이라고 흔히 말하는 그것들에 대해서 전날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은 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까 듣고 싶은 말을 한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이제 면접 가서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니까 자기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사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도 맞긴 한데 면접에는 질문이 있기 때문에 역시 면접에도 출제 의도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면접관은 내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 이 사람이 이런 이런 포인트로 얘기를 하겠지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대답을 하려고 출제 의도를 고민해 봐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면접관과, 아까 상대방의 면접관과의 소통이라고도 말씀해 주셨었는데 그 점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게 저희가 대답할 때 기계랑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서 말하자면 면접관들의 어떤 그 티키타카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지 않고 얘기하면은 실수를 하거나 대답이 전혀 딴 방향으로 가거나 하는 수가 있어서 저 사람이 지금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저 사람이 면접관이라기보다는 나를 뭔가 좋게 생각하는 선생님이나 선배나 부모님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이 잘 평가할 수 있게 어떤 이성적이고 감성적인 걸 섞어서 잘 얘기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예.
앞에 실수 말씀해 주셨는데 면접하다 보면 당연히 긴장이 돼서 실수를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럼 거기엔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아, 그러니까 실수를 대처하는 방법은, 제일 좋은 방법은 실수를 만약에 안 하는 게 좋겠지만 하면 아, 실수했다고 인정을 하고 바로 아, 이건 잘못 말했으니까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혹은 대답을 못 하겠으면 잠깐 시간을 주시면 뭐 생각해서 다시 대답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러면 실수를 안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당연히 연습을 많이 해야지 실수를 안 하겠죠. 그래서 면접 연습이라는 걸 어떻게 한단 말이냐라고 얘기를 하면, 보통은 이렇게 요새 핸드폰을 이렇게 틀어놓고 자기를 찍는 경우도 많이 있고, 거울을 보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얘기하기에 제일 부끄러운 사람들이 있죠. 가족 같은 사람들. 가족들 앞에서 면접을 해보거나 이러면은 그런 실수를 줄이기 위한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면접은 잠재력을 보여줘야 하는 대목이다 보니까 그런 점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구체적으로 설명해 줘야 될까요?
아, 면접할 때 이제 자기 가능성을 보여주려고 하면 뭐 제가 가능성이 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전혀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할 때 제가 예전에 무슨 수학 같은 경우로 예를 들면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있었는데 다 풀지 못했는데 저도 처음에는 못 풀었지만 뭐 1시간 동안 하다가 풀어가지고 선생님이 되게 칭찬한 적이 있다. 그게 무슨 함수 문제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 같은 거를 들어주면은 면접관들이 당연히 생각을 할 때 아, 이 사람이 이런 능력이 있을 것 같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면접 들어가기 전에 자기의 학교 생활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예들을 몇 가지 준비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예들은 사실은 질문이 달라져도 그런 예는 적절하게 다 쓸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아까 말한 그런 수학에 대한 어떤 노력이나 이런 거는 뭐 가능성으로도 할 수 있고, 자기가 인내심이 있다는 걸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무슨 뭐 자기가 노력형으로 했다는 걸 얘기할 수도 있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얘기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예들을 미리 준비를 해놓고 머리를 정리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하려면 추상적인 어휘는 자제하는 게 좋겠네요.
아, 그렇죠. 여기 추상적으로 뭐 얘기를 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 있는 것처럼 저는 어디 학교 시절에 동아리 회장을 맡아서 이끌어가는 리더였는데 뭐 인맥이 넓고 협조를 잘하고 사교성이 있고 뭐 끈기가 있습니다. 이런 말은 좋은 말이긴 한데 너무 그냥 상투적인 말이고 누구나 해당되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애매한 얘기보다는 뭐 사교성이 있다는 게 도대체 친구들하고 어떤 관계를 가지고 뭐 특히 친구들이 나한테 뭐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상담을 많이 하는 관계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조금 이해할 수 있게, 듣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상상할 수 있게 얘기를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면접자들의 질문의 의도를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네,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가 면접 연습을 해보고 하면은, 혹은 면접 갔다 온 학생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은 의외로 면접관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면접관은 예를 들면 뭐 왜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냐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건데, 그러면 초점은 왜에 맞춰서 대답을 해야 되는 건데, 왜가 아니라 뭐 내가 옛날부터 어떻게 어떻게 공부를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되고 결과는 이렇게 됐다, 이런 방식으로 자기 하고 싶은 말만 자꾸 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안 하려면 머릿속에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면접관이 이런 이런 방식으로 오면 포인트는 이거다. 나는 그럼 이렇게 대답해야겠다.
음.
뭐 이런 질문을 하면 포인트가 이거니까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방식으로 자기가 머릿속에 정리를 해놓고 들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은 준비했던 질문이 아니어도 어떤 질문이 나와도 비슷한 방식으로 대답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질문할 때 압박 면접처럼 불리한 질문들을 많이 하는 경우에는 그럼 그걸 곧이곧대로 다 얘기를 해주면 마이너스이지 않을까요?
아, 그쵸. 그러니까 자기소개서하고 마찬가지로 너 얼마나 못났냐, 나쁜 놈이냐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한테 불리한 질문이나 아니면 뭐 안 좋은 점을 물어보는 질문이면 그걸 대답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그런 옛날에 제가 만약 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실수를 했는데 그게 그 실수 때문에 내가 이런 이런 변화를 겪게 됐고 그 실수의 영향으로 지금은 더 나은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 또 그런 방식으로 결국은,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면접관과의 어떤 소통이라는 게 결국 면접관들의 입장에서도 선생님들이 뭐 선생님들도 있고 뭐 입시 면접관도 있겠지만은 학생들을 배척하거나 무슨 적이랑 싸우러 나온 게 아니라서요. 네, 충분히 다 뽑고 싶거든요, 전부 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어떤 굉장히 잘난 점, 뛰어난 점을 전부 다 이끌어내는 방식의 대답이라고 보고, 뭐가 잘못했거나 단점이 있었으면 그거를 뭐 못 고칠 수도 있겠죠, 영원히. 근데 못 고칠 수도 있지만 내가 그걸 간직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있나, 이 학교에 들어와서 얼마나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대답을 하려고 노력해야겠죠.
네. 아이들이 학습 경험이나 경험을 많이 얘기를 하면 보통 동아리 활동이나 학교 활동을 토대로 얘기를 많이 할 텐데, 그럼 동아리 활동은 어떻게 좋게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요?
동아리라고 얘기하면 보통 대부분 학생들이 회장을 했다느니 뭐 부회장을 했다느니 이런 걸 제일 많이 쓰는데요. 당연히 회장, 부회장 하면 좋겠지만 요새는 동아리를 뭐 자기가 직접 만들 수도 있고, 예, 그래서 뭐 유명한 동아리라고 해도 대학이나 고등학교에서는 잘 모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회장, 부회장 이런 상투적인 표현보다는 회장을 했더라도 그런 회장으로서 구체적으로 그 동아리에서 어떤 어떤 활동을 했는데 그게 자기한테 어떤 영향을 줬고 다른 사람한테는 어떤 영향을 줬고 그래서 뭐 어떤 변화가 일어났고 나는 무슨 역할을 했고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내가 이런 능력을 지니게 됐고, 이런 방식으로 설명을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음.
그리고 지원 동기를 꼭 물어보시잖아요. 그땐 어떤 태도를 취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보통 지원 동기 얘기하면 뭐 이 학교에 가고 싶어서 이게 답이겠죠.
네.
근데 그거를 얘기를 할 때 이 학교에 가고 싶다는 거를 너무 아부성 발언을 너무 심하게 하면은 싫어하지는 않겠지만 그냥 듣고 웃고 넘기겠죠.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내가 이 학교에 가고 싶은 이유를, 자기가 이 학교에 가고 싶은 이유를 일부러 몇 가지 만들어서 그게 설득력 있게 대답할 수 있으면 좋은데, 뭐 어렵지 않은 거라도 좋아요. 예를 들면 뭐 내가 좋아하는 무슨 선배 형이 이 학교에 다닌다. 그래서 얘기를 많이 들었다.
음.
그래서 그랬더니 이런 이런 점이 특히 마음에 들더라. 그렇게 얘기하셔도 되고, 설명회 왔는데 설명회 어떤 선생님이 오셨는데 선생님이 너무 좋아 보이시더라. 그래서 그 선생님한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왔다. 이런 방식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말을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